바바와 사십 인의 도적.
맛있어?
페르시아의 어느 도시에 도둑떼가 몰려왔어.
아이고, 또 그 도둑들이야. 정말 못 살겠어.
아유, 저 도둑들은 다 이러나 봐요. 아유.
나라고 뾰족한 수가 있나? 아유.
음, 오, 잘 먹어.
도둑들은 닥치는 대로 물건을 빼앗아 갔단다. 사람들은 정말 괴롭고 힘들었어.
무슨 맛이야?
생활에 필요한 물건들을 구해두면 어김없이 도둑떼가 나타나 빼앗아가니 말이야.
딸기?
이 도시에는 알리바바라는 젊은이가 살고 있었어.
음, 신나, 신나.
어느 날 알리바바가 산에서 나무를 베고 있는데 그때 말발굽 소리가 들렸어.
음, 냉장고에서 온 딸기. 응?
음,
이 산속에 무슨 소리지?
신나. 지아 앉아서, 예쁘게 앉아서 먹자.
알리바바가 살펴보니 그 유명한 사십 명의 도둑들이 몰려온 거였어.
아, 이 산속에 뭐가 훔칠 것이 있다고?
어이구, 잘 먹어.
어디에 숨지?
알리바바는 허둥지둥 바위 뒤에 몸을 숨겼어.
단가 본데? 안 신가 본데? 우리도 하나씩 먹어볼까?
그럴까?
도둑들의 두목인지 한 도둑이 커다란 바위 앞으로 나와 크게 외치자 바위문이 스르 열리며 큰 동굴이 나타나는 거야.
어? 음.
도둑들은 빼앗아온 물건들을 동굴 속에 숨긴 다음 또 외쳤어.
지아야, 맛있어? 어이구. 어이구, 잘 먹어. 한 입 크게 먹었네.
그러자 이번에는 바위문이 스르르 닫히지 않게 됐어. 도둑들은 깔깔깔 웃으며 그 자리를 떠났어.
<laughs> 아이고, 앉아서 먹어. 지아야, 예쁘게 앉아서 먹자.
물건을 훔쳐오면 훔친 물건들을 숨기러 온 거구나.
그렇지. 음, 우와, 한 입 크게 먹었어.
몰래 숨었을 너무 창피해서 두목이 한
우와, 엄청 잘 먹네. 우리 시아는? 우리 시아도 크게 한 입 먹었어.
그러자 정말로 바위문이 열리는 거야.
어?
알리바바는 동굴로 그 보물을 꺼내왔어.
지아야, 그거 다 넣었어. 너무 커.
여보, 난 이제 부자다!
알리바바는 도둑들의 물건을 꺼내와 마을에서 제일 가는 부자가 되었단다.
맛있네, 딸기. 그걸 한 입에 다 넣었어, 지아야?
알리바바에게는 욕심 많은 형 카심이 있었어.
저 어디 갔어, 딸기? 아이, 거기 있어.
<laughs>
하심은 부자가 된 알리바바를 그냥 두고 볼 리가 없었지.
<laughs>
알리바바, 어떻게 해서 부자가 된 거냐? 네.
어이구.
사실은 제가 나무를 그 유명한 사십 명의 도둑이 커다란 바위 앞에서 주문을 외우는 것을 발견했어요.
아이고. 시야, 아껴 먹어?
그 바위는 바로
<laughs> 시야, 시야 일어나. 일어나면 안 돼. 위험해요. 어.
거기가 어디냐? 제가
일단 오늘의 딸기 먹방 여기까지 끝.
하심은 알리바바와 동행한 동굴로 갔어.
맛있어요. <laughs> 시야.